자, 이제 올해 여러분하고 저하고 독해를 할 때 커리를 간단하게 살펴봅시다. 지금은 상위권 과정이고 일단 삼월, 사월은 top one 교재로 시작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오월, 유월 top two인데 top one과 top two는 난이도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냥 독해 지문의 내용만 다를 뿐이야. 그러다가 이제 난이도가 좀 올라가요. top three가 칠, 팔월 과정인데 똑같은 구성인데 좀 어려워. 저는 여러분하고 딱 여기까지만 교재를 할 거야. 여기까지만. 그리고 여전히 우리 종합반에서 여전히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정규교재는 나와. 근데 저는 그때는 안 써요. 저는 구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이제 최근 한 사 년치 정도 우리가 상위권 대학이니까 서성한부터 해서 중, 외, 이 뭐 이 정도까지 해서 그 위주로 대학으로 기출을 풀 거야. 그럼 혹시 만약에 우리 반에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여기 오전 탑반의 강의를 듣고 있는데 사실 나는 전적대나 기타 등등 봐서 중상위권 대학대도 나는 좋다. 근데 막판에 넉 달 동안 굳이 서성한 중 외를 풀어야 되느냐? 그건 잘못된 생각이야. 서성한 중 이해를 대비를 하면 아래 라인 대학들은 다 뚫리는 거야. 그러니까 요렇게 간단하게 이제 큰 커리는 이렇고, 그러면 이제 정작 필요한 우리 이번 삼, 사월 과정의 top one 교재 구성은 어떻게 돼 있을까? 이렇게 돼 있어요. 총 practice 여덟 챕터인데 매 챕터마다 대략 지문이 열다섯 개고 서른여덟 개쯤 문제야. 그러면 그 구성이 어떻게 되느냐? 매 챕터마다 살짝살짝 변화는 있는데 삼분의 일에서 딱 절반이 여러 대학의 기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야. 간혹 최근 기출도 하나씩 들어가고 과년도 기출이 있는 거야. 나머지는 김영교재처에서 자체 제작된 문제야. 그러니까 우리 교재를 위해서 만든 문제도 있고 작년이나 재작년 모의고사 문제도 있고. 그리고 난이도는 여러분이 십 개월 뒤에 보게 될 상위권 대학 평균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러니까 너무 어렵지도 너무 쉽지도 딱 중간 난이도야. 우리 top one 교재 난이도가. 자, 이제, 이제부터 여러분이 이제 명심해야 될 거. 이제 전체적인 구성은 이래. 자, 이제 예습을 어떻게 할까요? 자, 예습은 압도적으로 다들 뭐 저도 사실은 작년까지만 예습은 모의고사 풀듯이 딱 챕터별로 정했으면 열다섯 개 지문이니까 한 지문당 삼 분 놓고 사십오 분 딱 정해서 시작! 그렇게 했었는데 이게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올해부터는 이렇게 해요. 제가 이제 오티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일 강, 이 강 풀어와야 될 문제를 이렇게 알려드릴 거야. 그럼 그 풀어와야 될 문제를 휴대폰으로 찍든 교재에다가 체크를 해놓든 해서 걔만 풀어봐. 딴 거는 손대지 말고 걔만. 그러면 그랬을 때 이제 어떻게 푸냐는 거야. 예습을 할 때 시간 제한, 시간 제한 두지 마. 시간 제한 두지 말고 오늘 요 간단한 오티 끝나고 나면 기본 이론을 수업을 할 거예요. 구신정보, 부사연결사, collocation, 숲의 모습을 기본 이론으로 딱 여러분하고 이제 오늘 할 거야. 그럼 하고 나면 어떤 분은 훅 다가와서 익숙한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어려운 걸 떠나서 그냥 낯설어. 어, 낯선 분들은 지금 프린트에 삼, 사 페이지 있잖아. 얘를 아직 낯서니까 이렇게 한번 쳐다보고 문제, 어, 지문에 한번 보고 이러면서 오픈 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오늘 이제 다 하고 나서야 그 방식대로 숲의 모습의 몇 번째일까 이거를 고민을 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주제, 제목, 일치, 추론, 문제 유형은 그렇게 해서 접근해서 풀어. 그리고 뒤에 답을 확인해 봤더니 맞아. 통과. 틀렸으면 어? 그러면 일단 답을 봐. 그리고 답이 요구하는 선택지를 보고 그렇다면 이제 역추적해봐. 이제 아직은 안 되니까. 이게 숲의 모습은 몇 번 모습이지? 이렇게 자꾸 연계를 지으려는 시도를 하는 거야. 그러면 이게 어떤 분은 오 분 안에 끝날 수도 있고 어떤 분은 일 분 안에 끝날 수 있고 어떤 분은 한 십 분도 할 수 있는 거야. 신경 쓰지 마. 저랑 그동안 쭉 같이 공부했던 친구 중에 물론 저하고 공부를 같이 했다고 해서 다 합격은 아니야. 근데 합격이든 불합격이든 공통점이 있어요. 진짜 수년 동안 공통점. 한양대든 중앙대든 서강대든 평균 이십 분이 남아. 마킹 다 하고 나면. 이거는 합격 불합격생 다 공통된 내용이야. 말이 안 되잖아. 특히 중앙대 같은 경우 이십 분은 말이 안 돼. 이번에 한 학생 중에는 물론 일 차만 되고 최종은 안 됐대. 제자 중에 한 명이야. 건대를 풀고 삼십 분이 남았대. 나도 삼십 분 남진 않을 것 같아. 이놈이 제정신이 아닌 거야. 아무리 그 체화를 했대도 어떻게 일 년에 인생 걸린 건데 그걸 어떻게, 그걸 어떻게 했냐 했는데 그냥 삼십 분 남겨서 주변의 멘탈도 좀 흔들 겸 엎어져 잤대요. 와, 진짜 과감해. 물론 이제 다른 대학이 비슷한 라인이 돼서 그 어떻게 됐냐 했더니 일 차는 됐고 최종에서 떨어진 거야. 자, 그러면 결국 쌤 떨어졌잖아요. 아니지. 일 차가 됐단 말은 어쨌든 영어의 어느 정도의 거기서의 안정권을 확보를 한 거야. 삼십 분이야. 자, 이런 식으로 절대 시간은 부족하지 않으니까 정말 걱정 말고 그냥 시간 제한 없이 어떻게든 삼 페이지, 사 페이지 기본 이론을 머릿속에 구구단처럼 암기를 하려고 애를 쓰세요. 일단 그거 하나. 예습. 예습은 딱 이 하나만 하면 돼. 두 번째, 복습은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어차피 누구한테 배우든 그 배운 내용을 내 머릿속에 넣는 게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이 너무 잘할 거야. 근데 이왕이면 머릿속에 쏙쏙 들어오거나 나랑 코드가 맞거나 뭔가 잘 풀리게 하는 그런 이제 강의의 선호도들은 다 다르겠지. 중요한 건 머릿속에 넣어야 돼. 근데 지금 저랑 지금 수업을 하고 있는 중이야. 그럼 머리에 넣어야 되겠지. 그럼 첫 번째가 제가 독해 풀 때 두 가지 방식을 하거든. 자, 예를 들어서 얘가 일, 이 번이야. 그러면 일단 실전처럼 문, 문제풀이로 들어가. 그리고 중간중간 설명이 많아서 쓰지 문제풀이는 일 분 이상이 안 넘어가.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해줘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지문에 따라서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제가 체크해 준 지문 이렇게 한번 풀고, 두 번째는 하나, 하나, 마치 우리 고삼 때, 고이 때 이비에스 독해 강의처럼 저도 똑같이 문장 하나하나 해석하고 분석까지는 몰라도 적당히 어려운 지문 분석해드리고 구문 있으면 설명해드리고 추가로 문장과 문장의 연결고리 내용 파악을 해드려. 이렇게 한 지문을 두 개를 해. 두 번 한다는 거지, 두 번. 자, 이때 이제 여러분이 복습을 할 때 요 문풀 과정은 문이과 공통이야. 반드시 하셔야 돼. 선생님, 근데 문풀의 복습은 어떻게 합니까는 다음 주에, 다음 시간, 월요일이지? 다음 시간에 아, 정규 교재 딱 나가면 피드백으로 제가 예시를 해드려. 그러면 피드백 올리면 여러분이 딱 보고 모범 답안 보고 아, 이렇게 문풀 복습하라고 그거를 이제 롤모델로 하시면 돼. 자, 이거는 문이과 공통이야. 무조건 해야 돼. 이제 여기서 얘를 지켜야 돼. 이제 투 과정이 있지. 제가 강의할 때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두 번 한다 그랬잖아. 근데 이 두 번째 하는 이 방식의 복습은 문이과를 나눠야 돼. 문과는 지원대학 관계없이 가능한 한 전체 다 해야 돼. 그러니까 배운 지문 다. 문과는. 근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문법이든 단어든 기타 그 주의 상황에 따라서 다 못하고 열 지문을 배웠는데 일주일 동안 벌써 일요일 날 밤 열한 시야. 근데 세 지문이 남았네? 그러면 초반에 모든 학생들이 의욕이 만땅이라서 또 잠 줄여서 한단 말이야. 하지 마. 그냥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니까 세 지문 남았지. 버려. 과감하게 버려. 왜? 어차피 내일 월요일 날 또 새로운 지문 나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랑 같이 따라가야 되지 자꾸 지난 거 자꾸 뒤돌아보면 왠지 처져 있는 느낌이 들어서 의욕이 안 생겨. 과감하게 버려. 어차피 접근하는 방식과 가르치는 내용은 똑같아. 과감하게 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은 명심해야 될 게 진도에 급급하지 마.
여러분은 진도가 필요한 게 아니야. 진도는 가르치는 사람이 신경을 써야 되는 거고, 여러분은 배운 지문을 다 못 나가더라도 손을 댄 거는 일단 다음 달에 까먹는 건 까먹는 거고 내 머릿속에 다 넣으면서 이해를 한다는 입장으로 가야 돼. 그러니까 진도에 급급하지 말고 그렇게 하다 보면 문과생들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배운 지문 그 주에 복습이 다 돼. 이제 문과는 이렇게 하면 돼. 이과는 딱 하나만. 매주 하나만 건드려. 그러니까 이과생들은 문풀은 무조건 하셔야 되고, 이제 영어를 두 번째 거 하나하나 낱낱이 해보는 거 있지. 얘는 딱 그냥 매주 한 지문만 손대. 그럼 쌤, 열 개 지문을 배웠으면 그 중에 하나 손대는 게 결정장애가 있어서 좀 안 됩니다. 그러면 그 랜덤으로 찍어버려. 아니면 조금 의욕적인 분은 본인이 딱 열 지문을 배웠는데 나눠. 쉽다 삼분의 일 제껴. 너무 어렵다 삼분의 일 제껴. 그럼 나머지 세 개 남을 거 아니야. 그 세 개 중에 왠지 지문이 내 느낌이 좋다 한 거 하나만 딱 건드려서 이과는 그걸 처음부터 끝까지 가. 그러다 보면 이제 이과생들은 초반에 수학이라는 게 분량이 생각보다 적으니까 시간이 독해 할당한 시간이 좀 남을 거야. 혹시. 그럼 불안하니까 이제 두 개 손대려겠지. 그러면 그 틀이 또 깨져. 그러지 말고 그냥 하나 고정시키고 혹시 여유 시간이 남으면 어휘를 더해. 그 시간에 차라리 어휘를 더하든지 아니면 수학 문제 하나 더 풀어. 그러니까 요렇게 쭉 나눠 가시면 돼. 이게 이 문과 이과 복습하는 첫 번째 방식. 이제 두 번째. 두 번째가 되게 중요해요. 두 번째 복습은 서브노트의 내용인데, 그동안 저랑 쭉 같이 공부한 제자들이 윤상환 쌤 하면 딱 하나가 떠올라. 일종의 아이콘이 돼버린 거야. 저랑 숲의 모습. 근데 거기에 꼭 달라붙는 게 있어요. 서브노트. 그러니까 저랑 같이 해서 학교 간 친구들이 항상 공통적인 어떤 감사의 인사나 합격 수기를 보면 숲의 모습과 서브노트야. 그러면 이 서브노트는 어떻게 처리하느냐? 자, 이제 오늘은 아니에요. 오늘은 그냥 이렇게 강의합니다. 이론 수업이 이렇고, 이제 다음 시간에 독해 지문을 하다가 제가 칠판에 메모를 할 때 별표를 하고 메모하는 게 있고 그냥 하는 게 있단 말이야. 자, 그냥 하는 거는 여러분이 몰랐어도 그냥 쓰고 그날 하루만 복습하고 던져버리는데, 별표한 부분은 여러분이 알고 있던 내용이라 하더라도 서브노트에 옮겨야 돼. 그러니까 별표 친 부분은 서브노트에 해당돼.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막 쓰는 연습장에 또는 프린트 교재에다 막 써. 그리고 별표한 거는 체크를 해놔. 그리고 나서 이제 복습, 자율학습 시간에, 자율학습 시간에 이제 서브노트를 사는데, 서브노트가 대략 문구점이나 다이소에 있는 아무 서브노트 다 가능한데 이왕이면 효율적으로 갑시다. 서브노트가 제가 봤을 때 서브노트가 두께는 얘가 제일 환상이야. 딱 요 정도 두께. 크기는 얘보다 좀 더 작은 요만한 거. 약간 비 파이브 용지 정도? 자, 두께는 요 정도. 그리고 서브노트 이렇게 표지 이렇게 두껍고 비싼 거 말고 그냥 적당한 가격. 뭐 천 원짜리도 괜찮고. 자, 이걸 사, 샀다는 가정이야. 자, 샀습니다. 이제. 사고 이제 오늘 뭔가를 배웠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걸 배웠다 쳐. 복습은 이렇게. 그러면 대부분 이게 제가 이제 별표를 해놨다는 가정이야. 이게 다음 주 배운 내용이야. 그럼 대부분 학생들이 서브노트 옮기라 그러면 이걸 어떻게 옮기냐? 이렇게 옮겨. 복습은 이, 강의 때 이렇게. 여기서 이제 조금 이렇게 또는 뭐 일 번 이렇게. 좀 더 꼼꼼한 분은 이제 삼월 삼일 독해. 자, 요렇게 하는 분도 계시고. 자, 어떤 방식이든 이건 안 좋은 방식이야. 이렇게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인풋 대비 아웃풋이 약한 거야. 그러니까 열심히 했는데 왜 성적이 안 나올까의 분들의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는 여기 못 넣은 거야. 근데 공부를 했는데 왜 못 넣을까? 그러면 이제 스스로 자기를 눌러버리는 거야. 아, 나는 공부머리가 안 되는구나가 아니라 눈으로 공부를 한 거야. 자, 잘 생각해봐. 지금 여러분은 고일 고이가 아니야. 억지로 공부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선택해서 내가 한번 뒤집기를 하고 싶다. 선택을 한 거야. 그래서 지금도 집중하고 들으면서 본인이 배운 거 노트에 옮겨. 그 정도 열정이면 이 내용을 모르지를 않아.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여기까지는 괜찮아. 검증이 안 된 거야. 요 내용이 다음 주에 내 머릿속에 남아있는지 아닌지 검증할 방법이 없는 거야. 왜? 계속 서브노트를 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꼼꼼한 분은 단어 암기를 왜 쭉 가득 하는 분이 있고 다시 되짚어 보는 분이 있어요. 그럼 이제 서브노트 여기 삼월 삼일이야. 그럼 이제 삼월 십일이라는 가정. 아마 열 명의 수험생이면 다섯 명은 이제 이전 일주일 전에 써놓던 건 안 보고 또 여기에 이제 메모하고 집중해서 한번 보고. 꼼꼼한 분은 이전 거 한 번 더 봐. 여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야. 자, 봐. 이전 걸 보지. 이제 볼 거 아니야. 첫 페이지. 복습은 강의 때 칠판에. 자, 일주일 전에 배웠고 내가 듣고 옮겨 쓴 거기 때문에 이해가 안 갈 리가 없어요. 그리고 이거를 본인이 머릿속에 입력됐다는 착각이 일어나. 왜? 눈으로 갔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서브노트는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있으면 가상의 선을 긋고 삼월 삼일, 삼월 삼일 top 원, 예를 들어서 삼 번, 오 번 지문에서 복습은 이 이렇게.
그리고 요 밑에 내용을 여기 평행 오른쪽 란에 강의 때 이렇게. 그러니까 딱 구별을 시켜야 돼. 손으로 가리면 안 보이게. 이게 굉장히 유치한 것 같은데 이게 진짜야. 그러면 또 여기 이제 칠십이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또 뭐 내용 나오고 이렇게. 그러면 이제 각자 여러분의 능력치에 따라 강의 듣고 나서 이 서브노트가 한 페이지 될 수 있고 두 페이지 될 수 있고. 자, 이제 기준을 한 페이지로 잡아버릴게. 자, 삼월 십일 top 원, 이 강, 삼, 사. 그리고 이제 복습은 삼 쓰겠지. 자, 그 전에 이제 메모하기 전에 전주 거 손으로 가려. 손으로 가려서 복습은 이. 구구단처럼 강의 때 또 오르면 통과. 근데 복습은 이. 어? 아씨, 뭐였는데? 안 돼. 구구단처럼 안 나와. 아, 맞다. 강의 때. 그리고 체크. 이렇게. 이제 방식 전달되고 있죠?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면 각자의 마인, 그 능력치나 집중력에 따라서 어떤 분은 체크 두 개, 어떤 분은 체크 다섯 개, 어떤 분은 진짜 체크 하나가 없을 수도 있는 거야. 그리고 이제 또 옮겨 적어. 자, 한 번만 더 할게. 자, 삼월 십칠일 top 쓰리, 아, top 원, 삼, 삼 강 칠 번, 팔 번, 블라 블라 내용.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그때는 다 쓰면 시간 너무 비효율적이야. 체크 한 번만 다시 확인해. 왜 체크를 하나 했단 말은 일단 한 번은 까먹었단 말이니까. 쌤, 근데 요때 전주는 생각났어도 이 주 지나면 요 체크 안 했던 게 잊어먹을 수 있잖아요. 어차피 서브노트 내용은 반복돼요. 그러니까 어느 누구의 강의든 두 달 커리로 가잖아. 그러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강조하는 부분이 반복이 돼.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체크 한 분만 손대. 자, 체크를 한 번 한 걸 복습을 했는데 또 안 떠올라. 또 체크 둘. 만약에 또 오르게 되면 동그라미 치는 거지. 왜? 얘는 해냈다는 거야. 이렇게 가다 보면 아까처럼 제가 했던 거 얇고 크기가 적으면 한 권이 생각보다 금방 끝나. 자, 생각보다 금방 끝나지. 왜냐면 한 권이 벌써 끝났네? 그럼 당연히 이제 두 권째 사야 되겠지. 그럼 보통 학생들이 처음에 의욕만 만땅이지 첫 번째 권이 이제 박물관으로 들어가는 거야. 사물함에 어딘가 있을지 모르고 안 봐줘요. 안 봐줘요. 현재 집착하지 과거 잘 안 봐줘. 근데 이때 나는 한 권의 서브노트에 체크돼 있는 거 있지. 동그라미가 안 되고 결국 체크로 남은 것들. 얘만 새로운 서브노트에 그대로 다시 옮겨 적는 거야.
그렇게 그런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을 하다 보면 배운 부분을 계속 내가 깜빡깜빡했던 걸 계속 반복적으로 보는 거야. 안 까먹을 수 없는 거야. 아니지. 까먹, 아니, 이제 잊어먹을 수가 없는 거야. 무조건 입력이 돼. 이건 공부머리하고 관계없는 거야. 방법론이야. 자, 그러면 쌤, 이런 걸 왜 써요? 삼월 며칠까지는 좋은데 뭐 top one에 일 강에 삼, 오 당연히 써야 돼. 왜? 자, 아까 체크 체크를 해놨네? 그래서 다시 보는데 복습은 이 막 써놓은 거야. 내용은 기억이 나는데 잠깐만, 복습은 이 강의 때. 근데 이게 뭔 말이야? 갑자기 그럴 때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암송은 돼 있는데 갑자기, 왜냐? 지금 여러분이 독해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문법 해야 돼, 논리해야 돼, 심지어 이과생들은 수학해야 돼. 이게 한 달, 두 달, 석 달 지나가면 이게 과부하가 오는 거야. 이게 편입 공부가 과부하가 제일 문제야. 너무 어마어마한 분량을 그냥 짧은 시간에 훅 치고 들어가니까 이게 능력을 떠나서 시간이 지나면 이게 과부하가 오는 거야. 근데 너무 열공 모드로 가다 보고 방법도 나름 좋으니까 뜻은 떠올라. 복습은 to blah blah. 근데 이게 뭐? 궁금할 때가 있는 거야. 그때 봤더니 top one에 일 강에 삼, 오 라인에 있대. 찾아보는 거야. 그렇게 찾아봤더니 아, 이런 의미였구나. 이제 되는 거야. 근데 찾아봤는데도 안 떠오를 수 있거든. 그때 질문을 갖고 오는 거야. 근데 질문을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갑자기 훅 치고 들어와. 쌤, 이 복습은 two가 이게 뭐예요? 그러면 가르치는 사람도 막 진도 나가다 보면 갑자기 들어오면 응? 근데 그 친구가 그게 들어간 부분에 지문을 딱 갖고 와서 쌤, 근데 이게 여기서 무슨 뭐 역할이고 의미예요? 이러면 딱 찍어서 깔끔하게 전달이 가능한 거야. 자, 이렇게 하시면 돼. 그게 이제 복습 이의 내용이었어요. 여기 서브 노트 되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 어휘가 문제야. 물론 우리 어휘 시간 따로 있잖아. 중요한 건 사실 어휘 공부, 어휘, 편입 영어에서 어휘를 제일 많이 접할 수 있는 게 독해 지문이야. 맞잖아. 엠브이피 원은 무르고소이 보는 것보다 독해 지문을 보는 게 왜? 단어로 계속 해석을 해야 되니까. 하다 보면 이렇게 모르는 단어가 나온단 말이야. 자, 이때 이제 강의하는 입장에서는 자, 이만한 지문이 있단 말이야. 근데 강의를 하루 이틀 한 것도 아니고 이런 이런 단어들은 우리 이 친구만 개인적으로 약할 뿐이지 이 반에서 이 시기에는 이 단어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한 번 정도만 은근히 언급하면서 훅 넘어갈 수 있지. 근데 우리 친구는 그 단어가 놓쳤단 말이야. 그러면 대부분 여러분들 중에 반반으로 나뉘죠. 그냥 무시하고 다른 내용에 내가 강조하는 내용에 집중하거나 아니면 성격상 못 넘어가니까 휴대폰 꺼내서 나 지금 얘기 진행 중인데 답답하니까 단어 사전 찾아보는 거야. 리듬은 끊어지고. 그러지 말고 체크만 해놔.
체크만 해놔. 확인하지 마, 체크만 해놔. 쌤, 체크만 했는데 단어 뜻이 안 돼서 수업에 집중 안 된다? 그런 강의라면 나는 강의 내려놔야 돼. 그 정도로 눈높이를 못 맞추는 강의야. 그러니까 혹시 각자 개인적으로 나는 쓱 읽고 넘어가는데 그것 때문에 지문에 이해가 안 될 정도를 내가 모른다? 그러면 나는 강의할 자격까지는 모르겠는데 내려놔야 돼. 그러니까 걱정 말고 체크만 딱 해놔. 그리고 이제 별표 막 표시하고 막 여기에 영영풀이 해놓은 거는 어차피 설명 들어가니까 그건 체크, 체크가 아니라 서브노트 옮기면 되고, 문제는 요 부분. 이 부분을 그냥 넘어가잖아. 그러면 나중에 이게 요만큼이 이만큼으로 와서 나한테 크게 와. 그러지 말고 일일 연습장 아니면 학원에 이면지가 있으면 이면지를 딱 준비해 놓고, 자, 이렇게 체크 체크 된 게 있잖아. 그럼 우리 친구는 그날 체크된 단어가 열 개일 수 있고 이 친구는 다섯 개일 수 있는 거야. 다 달라. 어떤 친구는 막 이십 개가 될 수도 있겠지. 자, 그것만 자율학습 시간에 마치 깜지 당일날 단어 테스트 준비한다 식으로 잠깐만 암기하는 거야. 어, 한 뭐 예를 들어서 한 시간 뒤에 단어 테스트 할 때 내가 요거는 순간 기억난다. 내일 잊어먹는 건 신경 쓰지 말고. 그래서 한 번만 집중해서 걔랑 연을 맺어. 그리고 나서 과감하게 했으면 그 일일 연습장 찢어버려. 왜 제가 이 얘기를 하냐? 어떤 분이 이렇게 서브노트 갖고 와, 독해 보면 와, 절반이 단어야. 이게 다 뭐냐 그러면 모르는 단어 다 정리한 거래. 그러면 이보다 더 중요한 내용이 거기에 휩쓸려서 집중력이 분산되는 거야. 어차피 단어는 어휘책이나 기타 등등 계속 반복된단 말이야. 단지 수험생은 심리적인 게 안정감이 필요하니까 그 순간 독해 때 몰랐던 어휘는 한 번 정도만 집중해서 딱 보고 버리고. 자, 여기까지 가면 이제 복습의 방식은 다 끝난 거야. 이 정도면 충분해. 자, 이제 여러분이 다음 주에 풀어올 두 가지 메모해 놓으세요. 뭐 휴대폰 찍어도 괜찮고. 일 강, 이 강. 물론 일 강만 우선순위야. 근데 이제 뭔가 욕심이 많고 이것저것 해보고 싶은 사람은 일 강, 이 강. 오늘 요거, 요 이제 일, 이 강 요거 표시 끝나고 나서 곧장 이제 이론 수업으로 들어갈 거야. 그러면 집중해서 이론 수업 듣고 그거를 바탕으로 이제 일, 이 번부터 해서 삼, 육, 삼, 칠까지 구신정보나 숲의 모습을 통해서 아, 정답이 그렇게 해서 예습을 해오시면 돼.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한 오티는 이제 요 정도로 마무리되고.